안녕하십니까 다한다 유튜버 간뮤직 오랜만에 인사 드립니다. 음, 이번에 준비한 곡은요, 음, 우리 모두 대부분 많이 알고 있는 노래죠. 에델바이스. 알프스 주변에 있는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의 국화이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의 무궁화처럼 흔히들 알프스의 별이라고. 불리는 에델바이스 꽃입니다. 1965년 미국의 브로드웨이 뮤지컬, 사운드 오브 뮤직의 OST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죠. 오스카 해머스타인 작사, 리처드 로저스 2세의 작곡으로 발표된 이 에델바이스는, 아, 전 세계적으로 대단한 사운드 오브 뮤직 그 영화가 인기를 끌면서 더불어 같이 알려지게 된 곡이죠. 흔히들, 음, 오스트리아의 민요라고 알고들 있는데, 사실은 오스트리아 민요가 아니라, 아, 이 사운드 오브 뮤직의 OST로 만들어진 어, 미국에서 만들어진 미국의 노래라고 할수 있습니다. 하얀 벨벳을 덮어씌운 듯한 그런 아름다운 소박하면서도 아름다운 꽃입니다. 자, 그럼. and help every morning you clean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om and grow forever. Ever. Is my homeland forever. Hey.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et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om and grow forever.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Bye bye.